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 주치 다니쌤.
네, 지금 이제 블로그는 하고 계셨고 유튜브도 이제 얼마 전부터 시작하셨죠?
예. 예, 올 초부터 합니다.
아, 저도 이제 저만의 이제 컨텐츠가 있는데 그 유튜브하고 블로그는 주로 어떤 컨텐츠를 다루고 계세요?
예. 뭐 유튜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정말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많고 성적 올리고 싶고 대학 좋은 데 가고 싶은 학생들도 많은데 그게 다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로 이렇게 시비가 엇갈리게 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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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의욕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걸 이뤄낼 수 있는 소상한 어떤 지식들을 전수하고 전달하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 주 2, 3회씩 업로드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여기 이제 멘탈적인 거, 심리적인 거 이런 것들 자신의 이제 꿈과 목표를 이루는데 단순히 자기 의지뿐만 아니라 심리, 최면, 멘탈 관리를 통해서 그걸 이제 좀 더 빠르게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컨텐츠를 다루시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특히 이제 무의식 관련해서 무의식을 바꾸지 않으면 이게 의식만으로는 절대 안 되거든요.
되게 호기심이 가는데. 음, 네. 음,
90%가 무의식이다 보니까 무의식이 난 안 되라고 적으로 돌아가 있게 되면 뭐 집중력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의욕도 안 나오고 행동 실천력도 안 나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무의식을 하루하루 바꿔갈 수 있는 어떤 훈련과 그런 트레이닝 이런 관련된 지식, 그리고 앞으로는 성공을 크게 하신 분들을 센터로 모시거나 제가 찾아뵙고 그분들의 어떤 명품 인생을 배울 수 있는 이런 코너, 예, 그리고 제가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감명 깊게 읽은 책들을 제 관점으로 좀 깊게 소개하는 그런 코너, 그리고 부모님들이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네. 인터뷰하는 거. 그래요. 좋네요. 음, 소개하는 거. 음, 그래요. 음, 음,
이 무의식 관련해서 좋은 암시를 처음부터 줄 수 있으면 참 좋았는데 그런 뭐 안타까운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부모님 지도하는 어떤 코너도 좀 만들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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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유튜브 하면 가장 고민되는 게 뭐냐면 이제 결국 이제 컨텐츠거든요.
예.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야 되고, 지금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유튜브 하고 싶은 분들이 있지만 이제 그런 고민들이 있어요.
예.
지금 이제 박세님은 이런 컨텐츠 기획하고 발굴하는 어떤 방법이 있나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일단 뭐 특별한 방법 같은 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제가 창조해서 심리적인 부분, 무의식 관련해서 도움을 주는 그 직업으로 16년째나 지금 수만 명 학생들을 바꾸고 상담하고 교육하고 한 사람이라서 컨텐츠는 제가 마음만 먹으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뭐 정말 never ending story로 뭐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대단하시네. 음, 그래.
추가로 뭔가 필요한 게 있다면 뭐 책을 계속 또 읽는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 또 업그레이드, 업데이트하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도 지금 여기 카메라가 이제 3대 갖고 찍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시죠.
카메라는 어떤 거 쓰고 계세요, 지금?
제가 뭐 장비에 그닥 잘 모르긴 한데 저기 영상 찍어주시는 저도 센터에 선생님이 따로 계셔서, 예, 직원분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그 캐논 거라고 제가 들었어요.
음, 음, 직원이 따로 있어요? 음, 그래요.
캐논 그리고 마크 2인가 뭐 하는, 그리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잘 모르는 영역이라서, 예, 알아서.
그네, 그렇죠. 네. 그럼 편집도 그럼 직원이 하고 있는 거예요?
편집도 다 직원이 하고 저는 그냥 완전 찍히기만 합니다.
음,
좀 바쁘게 일하다가 그냥 짧게 짧게 찍는 거라서, 예, 그렇게 합니다.
음, 그렇죠. 이제 이런 촬영 편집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하는데 그 직원이 해줄 수 있으면 이제 나는 컨텐츠만 집중하면 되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초기에는 직접 뭐 편집했는데 지금은 저희 직원이 다 해줘서 저는 이제 저도 컨텐츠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그 컨텐츠 그 말씀하셨는데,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말씀하셨어요.
네, 예.
앞으로 이제 향후 컨텐츠를 만들어 갈 때 어디에 가장 이제 비중을 두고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나라가 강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laughs> 이게 제가 빈말이 아니라 제 이름 뜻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힘과 용기와 지혜가 세서 이 민족 강하게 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어, 네. 음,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이 나라가 강해졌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는 어떤 상황이어도 잘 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마인드 세팅이 이렇게 젊었을 때부터 해놨고 뭐 경기가 나쁘던 경기가 좋던 상관도 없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는 하면 됩니다. 근데 나라의 경쟁력 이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음,
뭐 책도 안 읽고 있고 꿈이 별로 없는 학생들도 좀 아닌 게 아니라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좀 체념도 잘하고 그런 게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학생만 강해질 수는 없거든요.
음,
그 윗물이 고와야지 아랫물이 맑듯이 그 부모님들도 교육해야 되고, 하여튼 그런 나라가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신 상태, 구조 확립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힘을 조금이라도 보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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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앞으로 이제 유튜브에서 그런 이제 좋은 컨텐츠를 통해서 정말 우리 남녀노소 모두가 그 멘탈 관리를 또 심리 관리를 잘해서 본인이 원하는 꿈들, 목표들 다 이뤄내면 뭐 나라가 좋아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네. 네. 예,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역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이제 유튜버나 이렇게 내 컨텐츠를 공유하는 삶을 살아다 보면 많은 이제 기회들이 오게 되거든요.
예.
저도 지금 그런 것들 많이 누리고 있는데 지금 이 유튜브 하신 지 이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떤 이제 기회들이 좀 오고 있나요?
네. 예. 예.
어떠세요?
아, 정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네.
저는 지금 뭐 최근에 이렇게 다니엘 선생님 같이 유명하시고 큰 거대 유튜버를 만나 뵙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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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족한 부분 바로 좀 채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얼마 전에 신사임당님이라는 분도 만났고, 그분이 이제 제 심리 컨텐츠에 관심이 많으셔서 앞으로 계속 여러 번 촬영하기로 해서 한 편의 영상이 이미 올라갔거든요.
음, 네. 그래서요. 음, 같이 찍기로 했어요. 좋네요. 음,
그 뒤로 2, 3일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한 3,000명 정도가 훨씬 늘었어요.
그래요.
더 이상으로.
어이구.
그래서
일반적으로 3,000명 모으려면 엄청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좋은 기회였네요.
예. 그래서 그러면서 지금 저도 원래 바쁜 와중에 개인 상담 요청과 이런 게 너무나 많아요.
음,
진짜 솔직히 지금 전화도 다 못 드려서 죄송한데, 그렇게 되고 있고, 제가 하는 게 교육 쪽이니까 다른 학원장님들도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도 있고, 근데 저는 사실 기회는 제가 스스로 만들어야지 주어지는 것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음, 그 정도예요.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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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음, 음,
20대 어느 때부터는 제가 찾아가는 쪽으로 항상 기회를 만드는 쪽으로 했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제자들한테도 이제 새해 저 이렇게 연락 오잖아요.
음, 음, 음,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항상 저는 말을 바꿔줘요.
음.
제자들한테는 새해 복 많이 만들어내라 이런 식으로 하고, 저도 그렇게 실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이제 그동안 이제 박세리님이 성공한 이유가 그 기회를 기다리지 않고 찾아갔었는데, 이제 유튜브를 하잖아요.
예.
근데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 가만히 있으면.
예, 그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어찌 보면 지금 1인 지식기업, 저처럼 나의 지식 컨텐츠를 또 강의도 하고 또 지금 유튜브나 블로그에 컨텐츠를 올려서 살아가는 1인 지식기업의 이제 그런 전형적인 삶을 살아가고 계신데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나요?
장점이라면 1인 기업의 장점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2004년도 대한민국에 없는 심리 수업을 만들 때 진짜 돈 한 푼 안 들었거든요.
음, 그때 몇 살이었죠?
2004년이니까 제가 우리나라 나이로 28살입니다.
젊었을 때네요.
예, 대학원 이제 일반 대학원 다니면서 또 저녁 때 이제 학원들 다 이렇게 강의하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때 아버지 빚 같은 거는 제 자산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빼고, 공간이야 학원에서 그냥 다 이미 된 거고, 모집이야 제가 아니라 원장님이 하신 거고, <laughs> 저는 컨텐츠 하나만으로 진짜로 정말 돈 한 푼 안 들이고 억대 소득을 첫 해부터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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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부터 대단하시네요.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1인 기업으로서. 예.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이제 아무래도 더 하나하나 협업해서 큰 규모로 하는 사람들보다 돈 버는 그 금액이나 액수에서 좀 적을 수 있고, 그리고 좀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긴 한데 저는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네.
저는 계속 해마다 바뀌는 학생들을 하니까.
음, 음, 맞아요.
그런데 좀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1인 기업 단점 이제 말씀하신 대로 혼자 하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나를 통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고 슬럼프에 빠졌을 때, 그때 이제 다시 못 일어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냥 그렇게 그냥 무너져 가는 거죠.
네, 예. 예.
또 이제 혼자 일을 하다 보니 한계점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그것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트너십, 아웃소싱으로 좀 해결해 가고 있긴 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수입 관련해서 좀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20대부터 억대 소득을 주로 이제 강의로 다 이렇게 버신 거잖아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지금은 현재 어느 정도 벌고 계시고, 앞으로는 어느 정도까지 버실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예, 사실 뭐 전 행복한 사람이어서 뭐 여러 가지 축복받은 사람 같고요.
음,
근데 돈은 진짜 20대부터 억대로 뭐 첫 해부터 벌었고, 그리고 억대 못 벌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네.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는 한 달에도 1억 넘게 벌 때도 있습니다.
음, 있어요.
예.
강의로만. 네.
올해 2월 달에도 제 센터, 분당 제 센터에서 저 혼자 번 걸, 직원들이 아니라 전국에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만 강의해드린 것만으로도 1억은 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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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저는 이제 뭐 다 지식이기 때문에 뭐 제 기자들에게 쓸 게 없지 않습니까?
음, 그쵸. 네.
센터에 제가 뭐 사서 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대로 순익이고 해서 돈을 쓸 시간도 별로 없어요, 솔직히.
음,
그러니까 차나 바이크들 뭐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건 있지만 그것도 뭐 적당선에서 만족하려고 하고 있고, 그것도 뭐 콜렉터로 계속 할 것도 아니며 제가 일이 바쁘니까 또 일에 집중하다 보면 돈 욕심은 크게 없지만 그래도 월 1억 정도는 벌면은 이제 제가 뭔가 보여줬다, 제자들한테도.
그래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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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그 정도 생각은 합니다.
그래요.
예.
이제 우리가 이제 멘탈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 자본주의 세상에 돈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돈을 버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것 때문에도 20대 젊은 사람들은 마음에 많이 끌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참 대단하시네요.
네. 참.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책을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저도 제가 아주 인생을 바꿀 만한 그런 책 몇 권들이 있는데 나한테 굉장히 좋았던 책, 또 내 인생 책 있으시면 몇 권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뭐 정말 여러 권이 있어서 그리고 또 어떤 책을 말하면 또 다른 책이 또 그런 것 같아서 그래도 저는 이순신 장군님을 너무나 존경합니다.
네. 네. 음,
제 영상 안에도 이순신 장군님 특강하는 것도 올려놨는데 한번 보시기 바라고, 지용희 교수님이 쓰신 책이 있어요.
그래요. 음, 음, 네.
경제전쟁시대 이순신을 만나다. 이 책을 뭐 최대한 전 국민이 좀 사서 <laughs> 보셨으면 하고요.
음, 그래요. 음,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성공에 관해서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는데 좀 약간 두껍긴 하나 아주 고전적이고 멋있는 책이라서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나폴레온 힐이 쓴 성공의 법칙 아시죠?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예, 그 여러 번 읽을 만한 책입니다.
저도 읽어봤습니다. 저도 3번 읽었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그 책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이건 저뿐만 아니라 뭐 성공하신 분들이 가장 자신에게 영향을 줬다라는 책이니까 이것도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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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읽어. 네. 맞아요. 음, 네. 저도 그 이제 얼마 전에 읽어봤는데, 이제 그 책 읽고 정말 많이 충격을 받았어요.
네.
더 열심히 내 삶에 감사하고 살아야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던 굉장히 좋은 책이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지금 이제 말씀하신 이 책들 정말 좋은 책들이거든요.
네.
꼭 한번 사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단희TV에 나오셨으니까 저 단희TV 구독자이시기도 하잖아요.
예. 예.
단희TV에 대해서 부탁, 조언, 내지 당부 말씀 있으면 좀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뭐 감히 제가 <laughs> 너무 잘하시고 있는 다니엘 선생님께 뭐 더 이상 바랄 건 없지만요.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과거에 유튜브라는 거는 신경도 안 썼었습니다. 진짜로.
그래요.
왜냐면 이거는 저질의 콘텐츠만 있는 세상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진짜로. 그래서 이거는 애들 보면 안 되는 거고 막 뭐 엽기적인 그런 거나 해서 하는 사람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성공한 사람들 모임하고 이렇게 가지면서 유튜브 얘기를 성공한 사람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서 점점 오해를 풀면서 저도 시간 쪼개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시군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지금 그러면서 간간히 이제 제가 일부러 보려고 하는 게 아니지만 또 어쩌다 보면 지금도 엽기적이고 자극적인 그런 거 계속 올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있죠.
그래서 저도 뭐 항상 평생 클린한 영상 올릴 거고, 뭐 선생님이야 이미 그러시는 분이시니까 앞으로도 사람들한테 이렇게 꿈과 희망, 그리고 그걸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컨텐츠를 계속 열정적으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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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저도 이제 앞으로 계속 할 텐데, 우리 박사님도 그런 이제 좋은 컨텐츠에서 사람들의 이제 꿈과 희망과 열정을 심어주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본받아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겠어요?
단희TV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만나서 반갑고요. 지금 요즘 점점 뭐 불경기 얘기도 하고 어떤 침체기를 겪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희망을 드리고 싶은데, 어떤 예를 들어서 유명 셰프가 어떤 레시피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 레시피를 여러분이 입수하셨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이 그 레시피를 갖고 똑같은 재료를 바탕으로 그 음식을 만들어내신다면 맛이 유명 셰프가 만든 거랑 같을까요?
음, 음.
다를까요?
네, 뭐 거의 비슷하겠죠?
완전히 같습니다.
네.
사실.
네, 그죠? 네.
예, 똑같은 재료고 똑같은 레시피대로 하셨으면 같은 맛이 나와요.
그렇죠. 음,
여러분이 이걸 믿으실 수 있는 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걸 믿으실 수 있다면 사실 세상의 뭐 분야별로 성공의 레시피들은 이미 많이 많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인터넷 뭐 유튜브 통해서도 많이 되어 있고요. 그 부분만 믿으셔서 그 같은 레시피로 그다음 플러스 알파적인 어떤 창의성과 시대에 맞는 어떤, 그죠?
음, 음, 음,
그런 어떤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는 생각까지 더 첨가하셔서 더 큰 성공을 이뤄내시는 그분들이 이 나라에 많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앞으로도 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힘내십시오.
네, 그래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